전국이 한파로 몸살을 앓고 있던 일월의 어느 날, 한 남성이 쟁걸음으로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고용부에서 그 좋은 제도가 있다 해서 한번 설명도 듣고 나도 한번 그런 이야기 듣고 싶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저소득 구직자에게 일 인당 삼백만 원씩 지급하는 구직 촉진 수당에 대한 온라인 사전 신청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지난해 십이월 코앞으로 다가온 국민취업지원제도 시행을 앞두고 고용노동부는 백일 개소인 고용센터에 더해 중형센터 삼십 개소, 출장소 사십 개소를 전국 곳곳에 신설했습니다. 도심 내 고용센터 접근이 어려운 시민들에게 언제든 취업 상담을 해주기 위해서인데요. 이곳 담양 출장소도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일 문을 열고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국민취업 지원 제도에 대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안내, 간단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 이제 국민취업지원제도가 진행이 되면서 어, 차별화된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구직자에게 장기적인 구직 활동으로 인한 생계 부담을 완화시켜주는 구직촉진수당을 지급하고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취업 장애 요인 해소를 위한 공공기관, 민간기관 연계를 활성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은퇴 후 나이 때문에 또 다른 일자리는 언감생심, 꿈도 꿀 수 없었던 박하경 이장님.
시골 같은 경우는 구십 유형에는 포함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이런 이장님이 일자리를 찾기 위해 고용센터 담양출장소 문을 두드린 겁니다.
공적자료 연계를 받아서 그 자료로 판단을 그대로.
이제 나이가 나도 이제 육십팔 세거든요. 그럼 육십팔 세도 어디 취업이 가능한지.
예, 만 육십구 세까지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네.
그래서 소득 요건만 충족이 되시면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일 유형에 해당되실 수 있는 분들은 가구 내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그리고 재산은 삼억 원 이하이면서 취업 경험이 최근 이내에 백 일 또는 팔백 일 이상인 분들을 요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혹시 일 유형이 초과하더라도
이장님은 최근 이 년 이내 취업 경험이 없다 보니 일단 일 유형에는 지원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직종별 취업 본인 부담을 제외하고 지원을 이 인 가구 기준으로 해서 국민취업지원제도 이 유형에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기계에 소질이 있어가지고 좀 자격증으로 이런 그 좀 오래 취업을 이런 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아직도 마음은 청춘이니까.
지금 저희가 지원하는 훈련 중에 장기적인 국가기관 전략 직종 훈련 등을 통해서 자동차 장비 자격증 등을 취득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격증 취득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올해는 국민취업 지원 제도를 통해서 자격증도 따고 꼭 원하는 일자리를 찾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잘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올해 일월 일일 전국 고용센터와 출장소 등에서 동시에 시작된 국민취업 지원 제도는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이자 주요 국정과제입니다. 이제 시행 이십여일, 아직 현장은 홍보도 덜 됐고 어수선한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새로운 제도에 대한 기대감도 엿보이고 코로나발 고용 충격으로부터 새로운 버팀목이 생겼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전대미문의 고용 충격은 우리 사회의 취약한 고용 안전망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일을 못 있잖아 지금. 일을 이제까지 못 있어. 일월 달부터 해야 하는데.
원래 일월 달하고 이월 달은 원래 비수기긴 한데 조금씩 어, 공연이나 행사들이 이제 점점 많아지기 시작하는 시기인데 코로나로 인해서 완전히 정지가 돼버렸어요. 제로, 제로, 영.
일자리를 잃었을 때 일 차 안전망은 고용보험에서 지급되는 실업급여입니다. 그러나 임금 근로자를 중심으로 지원하다 보니 고용보험 미가입 계층을 중심으로 사각지대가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임금 노동자가 아닌 일반적으로 뭐 청년 실업자라든가 저소득 어, 실직자라든가 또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라든가 또 경력단절 여성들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고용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 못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임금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실직을 당했을 때 보험을 통해서, 고용보험을 통해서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 반해서 이러한 부류에 있는 사람들은 실질적으로 고용보험 사각지대에 이제 놓여, 놓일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에 맞닥뜨려져 있는 거죠.
지난해 정부와 여당이 국민취업 지원 제도에 속도를 낸 것도 고용 안전망을 확충하는 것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판단 때문.
우리 국민들로서는 참으로 습니다. 모든 권력기관이 필요성이 강력히 요구되었습니다.
저소득 구직자, 청년, 그리고 특고 프리랜서 등 기존 고용안전망 사각지대의 취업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스물여섯 살 취업준비생도, 서른네 살 재취업도, 쉰여덟 살 특수고용직도,
여기입니다.
그렇게 올해 일월 일일 닻을 올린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임금 노동자들의 고용안전망 격인 고용보험과는 재원과 대상부터 다릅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가입자가 낸 보험료로 실업급여를 지급하는 고용보험과는 달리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정부 예산으로 수당을 주는데요. 이렇게 실직 상태에 있는 저소득 구직자에게 정부가 세금으로 생활비를 직접 지원하는 방식을 실업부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민취업지원제도는 한국형 실업부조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실업부조제도가 기존의 노사의 보험료 부담에 따른 그 고용보험제도와는 이제 결이 다른 제도입니다. 그 고용보험이 일 차적인 고용안전망이라고 하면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정부의 재정을 통해서 저소득층의 그런 취업 취약계층 분들이 일자리를 찾으시고 그를 통해서 빈곤까지 이어지지 않도록 지원하는 좀 적극적인 고용 노동 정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버팀목이 된다는 걸까요? 우리는 제도 시행에 맞춰 온라인 신청을 했다는 강나연 씨를 만나봤습니다. 결혼 전 기간제 교사로 근무했던 나연 씨는 출산과 육아로 인해 경력이 단절되었습니다. 출산 이후 취업을 위해 다각도로 노력했다는 나연 씨.
국가기술 자격증인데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여, 여권처럼.
어, 이게 통계에 관련된 자격증.
네, 이 사회조사 분석자를 딴 다음에 그 제가 들어가고 싶은 공공기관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자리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막상 들어가려고 하니까 너무 치열하고 네, 제 실력으로는 안 되겠다 해서 눈을 낮춰서 이제 <laughs> 회계관리 이 급을 준비하게 됐어요.
음, 음, 음,
이제 왜냐면 이걸 따게 되면은 이제 중소기업 경리나 그냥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으니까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해서 이걸 땄고.
음.
토익, 컴퓨터 활용 능력, 한국사 등 기본 자격증부터 통계, 회계 등 직무 자격증까지 여러 스펙을 쌓았지만 쉽게 취업이 되지 않아 취업 준비 기간은 점점 늘어만 갔습니다.
늘어가는 기간만큼 들어가는 비용 역시 만만치 않았다는데요.
책값도 만만치 않게 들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주로 중고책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제가 본 책들 다시 팔아서 이제 다음 책값을 위해서 예, 쓰게 되는 거죠.
아,
남편이 외벌이기도 하니까 사실 저희가 씀씀이가 되게 큰 게 아니고 되게 아껴서 쓰는데도 항상 돈이 부족한 것 같고, 왜냐면 이제 전세값이 오르면 일 년 동안 저축을 많이 해도 다 그 돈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학원을 다니고 싶어도 이제 무서워서 못 다니게 되는 거죠.
음,
투자를 해달라고 이제 말을 해도 만약에 제가 취업을 계속 못하게 되면 이제 돈은 돈대로 들어가는데 취업은 못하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음. 침대?
최대한 취업 비용을 줄여보려 중고책을 사서 보기도 하고 가끔 필요 없는 물건을 팔기도 한다는데요.
하신 거예요?
취업 준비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서 안 쓰는 물건들을 이제 중고마켓에서 팔고요. 이제 최근에는 침대도 팔았고요. <laughs>
아, 그, 정말 물건을 팔아서 학원을 다니는,
네, 침대도 팔았고요. 그 책장도 하나 팔았고요.
음,
뭐 안 쓰는 거는 다 내다 파는 것 같아요. 이제 원래는 이 자리가 책장이 있던 방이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렇게 이 정도 책장이 이렇게 있었어요. 네.
이런 거 빈자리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프요.
아니, 그쵸. 앞으로 살림살이가 다 사라지고 있으니까 남편이 이제 자기도 팔 거 아니냐고.
<laughs> 취업 준비 때문에.
최근에는 취업 준비 자금 마련을 위한 아르바이트도 시작했습니다. 그런 나연 씨에게 희소식이 들려온 건 지난해 십이월 국민취업지원제도의 시행 소식이었습니다.
평상시에 이제 취업을 하려고 노력 중에 있었는데 어, 우연하게 이제 인터넷 기사를 봤어요.
음,
일월부터 뭐 국민 취업을 도, 정부가 도와준다, 신청을 해라. 그래서 그걸 기억하고 있다가 이제 쳐보니까 정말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일월에 바로 신청을 했어요.
국민취업지원제도의 여러 지원 중에서 나연 씨가 가장 기대하는 건 구직촉진수당, 청년, 장기 실업자, 경력 단절 여성 등 취업 취약계층에게 육 개월간 매월 오십만 원이 지급되는 것입니다. 아직 심사 중이긴 하지만 구직촉진수당을 받게 된다면 취업 준비와 생계비로 쓰고 싶다는 나연 씨. 그렇게 된다면 좀 더 취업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다는데요. 매달 정기적으로 수당을 받게 된다면 취업문도 더 활짝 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계비를 지원하면서 이제 구직 활동을 도와주는 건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분들도 많은데 저희도 마찬가지고. 근데 어 사실 이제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계속 악순환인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취업이 잘 안 되고. 근데 만약 지원금이 나오면 공부를 좀 더 해서 제가 원하는 곳에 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수당만 지급하는 게 아니라 맞춤형 취업 지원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우리 선생님께서는 현재 만약에 이제 희망하시는 직업이 있다면 그러면 어, 어떤 직업을 보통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네. 음, 저는 아무래도 지금 뭐 방송 직종에 일하다 보니까 관련 직종 안에서 이제 또 다른 또, 음,
네. <laughs> 지금 이제 현재 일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직업이 나와 성향에 잘 맞는지 정도를 확인할 수 있는 그 어떤 어, 그 검사지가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이슈본 제작 피디가 지금 받고 있는 건 직업 선호도 검사입니다. 검사 결과는 여섯 가지 직업 성격을 의미하는 육각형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장대건 피디는 예술형이 가장 발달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피디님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가 안 보이겠지만 A 코드인데요.
네,
이제 예술형이 이제 A 코드거든요. 그래서 artistic이라고 해서 A 코드인데 예술형이 가장 높으시고 두 번째로 높으신 게 지금 C형이 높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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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충 제가 검사지만 보고 그 사람이 추천이 되는데 예상이
베테랑 상담사는 다방면에 열정과 관심이 많다는 이런 유형이
네.
아주 높으신 수준의 여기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네, 방송 연출가 나오고요.
어떤 직업에 어울릴지도 추천도 해주는데요.
어,
방송 제작 관리자, 배우 및 모델, 연극 뭐 연출가, 영화 제작사, 음반 기획자 등 굉장히 우리 어, 네, 우리 피디님하고 잘 맞는 직업이 추천이 되셨어요.
음, 음, 음,
앞으로 또 하신다고 하셔도 이런 범위에서 또 이제 어, 여러 가지 다 비슷한 비슷한 성향을 가진 여러 가지 직업이 있기 때문에 직업 이동도 여기 안에서 직업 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음. 아, 동일 직종군 안에서? 예, 예, 예.
네네네.
직업 선호도 검사는 취업 역량을 진단하는 여러 수단 중 일부분입니다. 대상자의 종합적인 판단을 위해 아주 작은 부분까지도 고려된다는데요. 만일 취업 역량이 부족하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일정 부분 비용을 지원받고 직업훈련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계획 수립을 통해서 이분의 적성, 능력 또는 이제 경력 등의 이런 진로의 방향을 심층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고요. 또 그런 과정에서 역량이 부족하거나 필요한 자격증이 있다고 판단이 들면 저희 고용센터에서 활용하고 있는 내일 배움 카드제를 활용해서 지역의 직업훈련과도 연계를 시켜서 어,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지원을 해드립니다.
마치 고용보험 가입자가 실직 시 재취업 훈련을 지원받는 것과 비슷한데요. 기존 공공 직업훈련보다 과정은 더 다양해지고 훈련기관의 자율성도 높아졌다는 게 특징. 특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디지털 핵심 인력을 양성하는 K-디지털 훈련 사업은 청년 구직자에게 인기가 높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실무에 필요한 내용을 중심으로 실전형 교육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비전공자도 훈련을 통해 디지털 전문가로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프로젝트 기반의 현장 과제 해결이라든가 쌍방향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교육을 제공하겠습니다.
구직자들은 일 경험을 쌓으며 노동시장에 안착할 수도 있습니다. 일종의 디딤돌 역할을 하는 겁니다.
지역의 그 중견기업, 중소기업 또는 엔지오, 공공기관 등의 일을 체험하거나 실제 직무를 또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취업 의욕도 올리고 취업 역량을 강화해서 결과적으로 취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취업 지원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상자가 취업 장애 요인을 극복하고 실질적인 취업에 성공할 수 있게 관련 기관에 연계도 해줍니다. 예를 들어 거주할 곳이 마땅치 않으면 영구 임대주택을 알아봐주고 감당 못할 채무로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신용회복위원회에 연계해주는 식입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신청을 위하여 방문하시는 취약계층 대상자 중에 생계, 의료, 주거, 뭐 아이돌봄 등 위기 사유가 있는 대상의 경우 긴급지원이나 기초생활보장, 아이돌봄, 보육료 지원 등 서비스를 안내 및 지원 연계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구청이나 행정기관에서 이제 파견을 이렇게 나와서 직접 이제 상담을 해주시는 거네요.
네.
취업 지원 서비스 기간은 통상 일 년 내외입니다. 지원이 종료된 후에도 취업 성공수당 같은 사후 관리를 제공한다고 하니 잘 활용해보면 좋을 듯합니다.
조사에 의하면 국민취업지원제도에 참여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비교했을 때 취업률이 십칠 퍼센트가량 높아지는 걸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도의 시행은 구직자들에게 수당을 주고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대학에서 거문고를 전공한 조은주 씨. 일 년 전부터 전공을 발휘해 방송국 작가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 원래 전공은 저희 우리나라 국악기 전공을 했고 처음에는 악기 쪽으로 일을 하다가 어떻게 기회가 돼서 방송국에 들어와서 작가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일하신 지는 어- 얼마나 됐어요?
저 일한 지는 지금 일 년 가까이 돼가고 있어요.
은주 씨가 프로그램에서 맡고 있는 건 출연자 섭외와 자료조사, 자막 작성 같은 업무입니다.
아, 네, 선생님, 저 국민티비 조은주 작가인데요. 그, 다름이 아니라 아까 저희 공연 관련해서 했는데 혹시 인터뷰도 저희가 만약에 촬영을 아. 가능하면 그것도 혹시 확인할 수 있는지 아, 인터뷰요? 네네.
일은 꽤 적성에 맞는 편이지만 불안함은 가시지 않습니다. 혹여 실직했을 때 당장 수입이 뚝 끊기는 부분이 대표적이라는데요.
음, 아무래도 프리랜서라는 직업이 좀 장단점이 있는데 단점 중에 단점이 좀 안정적인 그런 수입 문제? 뭐 예를 들어서 고정적으로 이제 지출이 어느 때는 조금 좀 낮게, 늦, 좀 적게 들어올 수도 있고 많이 벌 때도 있고 이러면서 좀 그런 부분이 제일 조금 불안하지 않을까, 프리랜서들이.
은주 씨는 조만간 이런 고민에서 벗어나게 될 전망입니다. 지난해 십이월에 시행된 예술인 고용보험법은 사회보장 사각지대에 있던 예술인의 고용보험 적용을 골자로 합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예술인들에게 최소한의 고용 안전망으로서 역할을 다할 것을 기대합니다.
이에 따라 연극 배우나 그림 작가, 은주 씨와 같은 방송 작가들도 고용보험의 적용을 받게 됐는데요. 평소 수입의 영 점 팔 퍼센트를 고용보험료로 내다가 실직할 경우 일반 임금 근로자와 마찬가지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고요. 임신하면 출산급여도 받을 수 있습니다.
불규칙한 수입과 실업으로 불안이 컸던 은주 씨로선 보다 안정적인 창작 활동이 가능해지는 셈입니다.
갑자기 실직이 됐을 때도 조금 몇 개월 동안 그 금액이 조금 나오다 보면은 아무래도 작가들도 여유 있게 조금 다음 일을 할 때 조금 더 안정을 취하고서는 다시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일정 부분 보험료를 내야 돼요. 그럼 만약에 보험, 고용보험이 들면 그런 거에 대한 좀 거부감이나?
아, 네네네. 나라에서 작가들을 위해, 프리랜서들을 위해서 하는 제도니까 그런 보험료 내는 거는 상관이 어- 그렇게 마, 많은 금액이 아니니까 음. 괜찮을 것 같고요.
이런 예술인 고용보험은 문재인 정부가 추진 중인 전 국민 고용보험 도입의 첫 단추깨기입니다.
모든 취업자가 고용보험 혜택을 받는 전국민 고용보험 시대의 기초를 놓겠습니다.
정부에서는 지난 이제 이천이십 년 이제 시월부터 예술인 고용보험을 이제 시작을 하-, 하고, 또 요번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칠월 달부터는 특수형태 근로 종사자하고 이제 플랫폼 종사자들, 어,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단계적으로, 어, 고용보험을, 예, 이제 도입을 하겠다, 이렇게 로드맵을 이제 발표를 했고, 그렇죠.
그 한 단계씩 단계씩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까지 어, 지금 한 천육백 정도가 고용보험의 혜택을 받는데, 이것을 한 이천백만 명, 이천백만 명까지 이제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이제 하겠다 하는 것인데,
고용보험 적용을 획기적으로 확대해 일 차 고용안전망을 구축하고 여기에서 제외된 취업자는 이 차 안전망인 국민취업지원제도로 보호하겠다는 것이 정부의 구상. 그렇게 되면 우리도 대부분의 오이시디 국가들처럼 고용보험과 실업부조를 양대 축으로 하는 중층적 고용안전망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회보험으로서의 공공부조, 또 공공부조로서의 취업, 네, 국민 취업 지원 제도, 이렇게 두 트랙을 돌려서 중층적으로, 어, 고용의 안전망을 구축을 하겠다, 뭐 이런 취지로, 어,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만약 이런 고용 안전망이 모두 구축이 된다면은 우리 사회의 고용 사각지대가 많이 해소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음. 국가의 재정을 통해서 하나의 이제 실업을, 어, 탈피하고, 어, 취업을 하고 구직을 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도록 이렇게 보완을 해준다는 측면에서 고용보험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사람들에게는, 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예.
다만 정부 구상대로 국민취업지원제도가 안착할 수 있을지는 더 두고 봐야 합니다. 취업 취약계층의 구직을 돕는다는 취지와 달리 노력 없이 수당만 타가는 무임 승차자를 양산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어서입니다.
구직 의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당만 타가는 분들을 가장 걱정하는데 그런 부분은 어떻게 장치가 마련이 되어 있을까요?
우선적으로 구직 촉진 수당은 구직 활동을 이제 이행을 한 이후에 그것을 확인하고 지급을 하는 구조로 저희가 제도를 설계를 했고요. 취업 활동 계획이 수립이 되고 거기에 포함된 여러 가지 이제 취업 프로그램들의 뭐 시기나 방법들을 다 규정을 해 놓았기 때문에 그것들을 제대로 이행을 하는지를 확인하면서 저희가 구직 의사를 끊임없이 확인을 하게 될 거고요.
즉, 지원 대상자가 취업 알선이나 직업훈련 같은 구직활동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지 않을 경우 수당 지급이 중단된다는 것인데요. 엄격한 모니터링으로 구직 의지 없이 수당만 받으려는 이들을 가려내겠다는 것. 또 수당을 목적으로 반복 신청하는 걸 막기 위해 한번 수당을 받은 뒤 다시 수급자로 선정되는 기간을 최소 삼 년으로 정했습니다.
그 올해 첫 해 국민취업지원제도 제-, 지원 대상이 총 오십구만 명입니다. 그래서 신청자들이 지금 많은 상황인데 그분들이 최대한 많은 지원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제도 개선도 할 예정이고요. 관련된 고용 서비스 기반도 탄탄하게 구축을 해 나가겠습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시행 열흘 만에 십사만 명의 지원자가 몰렸다고 합니다. 그만큼 코로나발 취업 한파가 매섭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취업이 절실한 이들이 잘 활용해서 도움을 받고 새로운 희망을 찾기를 바랍니다.